안녕하세요. 조아형입니다. 다양한 디지털 아트로 저의 생각을 표현하고 있어요. 이번 독주타운의 첫 인사가 될 Melting Pot은 건물 전체를 덮는 미디어 작품으로 다양한 문화가 엉켜있는 이태원의 특성을 시각적으로 드러내려고 노력했어요. 저는 늘 소통의 방법들을 비틀어 생각해보곤 하는데요. 기존에 있는 방식들을 살펴보고 공부해보며 저만의 것을 만들어보려 노력하고 있어요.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내 방식으로 나의 언어로 풀어내는 걸 가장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고 있어요. 내가 하고 싶은 말에 귀를 기울이고 말해야 하는 이유를 고민하는 모든 과정이 제겐 독주입니다. 나에게 독주는 자신만의 언어를 찾아가는 것이다.